녹화 시작! 안녕하세요!
나는 작고 뚱뚱한 김내민. 내민 유튜브를 구독해줘요.
<laughs>
응? 머리머리 진짜.
아이고, 아닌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너더와 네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난 들어오진 않았는데.
와! 자, 저희가 돌아온 이유, 저희 왜 한 명이 없죠? 너더님?
아, 다른 거 하러 가셨어요.
다른 거라면 어떤 거
실력, 인생 게임, 아, 클럽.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자, 저희가 오늘 할 게 뭐죠, 너더님?
잘할까요? 모집이요.
네, 바로 냉동부 모집 두 번째 <laughs> 영상이에요. 아무도 댓글을 달아주지 않아. 자, 지금 급한 게 뭐죠, 저희가?
한 게 썸네일러랑, 뭐였죠?
네, 썸네일러랑 일러스트러입니다. 급합니다. 매우 매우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면접장 내민이 직접 손수 뽑아주실 겁니다.
뭐야 이거? 네. 하여튼
이?
하여튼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
네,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
빨리 진행해!
나 썸네일러랑 영상에 나온 예시로 뭐 다 띄워드릴 거고요. 러프 제가 그릴 거고요. 그걸 따라 썸네일러 분은 그려주시면 되고 일러스트러는 알아서 소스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두 개 다 해도 되니까 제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됐다.
안 들어오면은 제가 좀 속상해서 제가 좀 곤란하거든요. 이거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편집도 하고 이거 다 하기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제 컨텐츠 팀은 이제 한 명이 들어오긴 했는데 이제 자, 그 한 명이 들어온 뒤로 아무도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시급한, 뭐야. <laughs> 지금은 시급한 썸네일러와 일러스트러를 뽑습니다. 자, 조건은 다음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띄워드렸습니다. 다 봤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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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대단한 걸.
예, 그러네요. 아, 그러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우리 너도와 함께 모집 영상을 찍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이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뭔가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하고 싶다네요?
네.
녜민 바보!
아! 마지막 한마디.
사회의 악을 물리쳤다.
마지막 한마디 해주십시오.
내민은 바보다.